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업데이트 하자마자 유령 포인트를 천육백삼십일 개를 모아가지고 이 주년 기념상자 하나를 살 수가 있거든요. 이거 까보기 전에 요번에 새로 나온 고스트 한번 멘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육백삼십일 포인트 모은 동안 강시 빼고는 향랑각시랑 블랙아이드 형제, 블랙아이드 자매는 잡았거든요. 강시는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조금 더 많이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어, 너무 지쳐가지고 못 잡겠어요. 먼저 향랑각시 후부터 보도록 할게요.
나는 원한의 진의 여인 향랑각시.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진의 독을 품은 보라색 연기. 한번 맡아볼래? 필살기는요? 집게꼬리 공격! 가족을 지키기 위해선 뭐든 하지.
배경음이 너무 커가지고 멘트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아무튼 향랑각시는 이렇게 말하고요. 블랙아이드 형제.
우린 검은 눈의 손님 블랙아이드! 난 셋째! 난 넷째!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진흙으로 녹아내려 몸의 형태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지. 필살기는요? 새까만 진흙으로 공격하기! 우릴 방해하지 마!
와, 캐릭터가 바뀌면서 두 명의 캐릭터가 말을 하네. 와, 짱이다. 블랙아이드 자매.
우린 검은 눈의 손님 블랙아이드. 난 첫째, 난 둘째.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진흙으로 녹아내려 몸의 형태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지. 필살기는요? 새까만 진흙으로 공격하기! 우릴 방해하지 마!
아, 블랙아이드 자매. 얘네가 첫째, 둘째고 아까 전에 형제가 셋째, 넷째. 오, 신기하네. <laughs> 강시는 제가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잡아보고요. 이번 영상에서의 하이라이트죠? 과연 뭐가 나올지. 자, 뭐야. 아, 여기 중에서 하나가 나오나봐요. 아닌가? 무조건 주는 건가? 한번 눌러볼게요. 향랑각시 후. 이거는 이미 잡았고, 형제도 잡았고, 자매도 잡았고, 강시는 못 잡았었는데 마침 잘 됐네요. 강시도 한번 들어봐야죠.
컹컹컹! 난 죽음의 꼭두각시 강시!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일도의 오차도 없이 두 팔을 곧게 뻗기!
는요?
내 날카로운 손날을 이용해 빠른 속도로 공격할 수 있어.
강시 말투가 굉장히 깨방정하네요. 유령 포인트로 강시까지 얻어봤고요. 덕분에 캐릭터 이렇게 네 개 다 한번 알아봤는데 한 고스트에 두 명의 성우가 들어가면서 말하는 것도 처음이라 신기하네요. 여러분들도 얼른 얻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